네, 한국전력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한국전력 사 퍼센트의 하락 구간이 나와주면서 아무래도 고점 이후에 연이은 하락 추세가 나와주다 보니까 많은 주주님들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너무나도 중요한 신호가 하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꼭 알고 계셔야 지금 구간 흔들리시고 손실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대응을 잡아갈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인 만큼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나와주고 있는 이 중요한 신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영상을 촬영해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일월, 어, 십이월 일일 영상을 분명히 촬영을 해드렸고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을 잡아가셔야 되느냐, 이 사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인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 우리는 그 상승에서 수익의 극대화 최대한 얻으신 다음에 안정적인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가시는 분들이 승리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전량 매도하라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 이번 사 분기로 인해서 주가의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과정에서 불-, 물량 조절을 좀 잡아가시고 평단 조절을 좀 준비해 놓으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 결국에 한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쪽에 좋은 움직임들 잡아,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사 분기 이때쯤에 기대감으로 올라가다가 주가가 눌릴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있다. 우리가 이 구간에서 대응을 좀 잡아가셔야 된다. 분명히 언급을 드렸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좀 대응을 잡아가셨을 것 같은데 혹여나 대응하시지 못하신 분들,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잡아가야 되느냐, 여러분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 연이은 하락 추세가 나오면서 오늘 한국전력의 오늘 수급을 봤을 때 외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법인 전부 다 매도세 잡았어요. 그 물량들이 전부 다 누가 받아줬다? 개인들이, 개인들이 받아줬습니다. 개인들이 연이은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최근 움직임들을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매도세를 좀 잡아가고 있어요. 매도 우위를 잡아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왜 이렇게 프로그램도 매도하고 왜 이렇게 주가가 고점권을 찍은 이후로 연이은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지? 아니 이 실적에 관련된 부분들은 정말 급증 전망이고 좋게 나와줄 것 같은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주가가 왜 이렇게 빠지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계세요. 당연히 매출액은 증가합니다. 이십사 년보다는 증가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집중적으로 알아야, 알아야 될 사실은 음, 사 분기의 구조입니다. 한국전력 최근에 삼 분기의 실적이 정말 좋게 나와줬죠. 왜냐하면 여름철 전력 수요가 피크였고 냉방 수요로 인해서 전기량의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더군다나 에이아이 수요의 폭증으로 인한 전기 사용료가 증, 전기 사용량이 증가되기도 했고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하면서 주가의 상승 구간 역시 강하게 좀 나왔었죠. 그런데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어디냐?
사 분기 실적 구조입니다. 사 분기는 냉방이 종료가 되면서 전력 사용량이 급감하게 돼요. 난방은 전기보다 가스, 기름 중심입니다. 그래서 연료비는 겨울 대비 이 고가 계약분 반영하면서 에스엠피가 하락이 되고 고정비가 증가돼요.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좀 덜 팔고 더 비싼 원가를 쓰는 구간입니다. 이 사 분기가 구조적으로 불리한 핵심 이유가 뭡니까? 전력 판매량이 줄어들고 여름에는 에어컨, 전기 굉장히 많이 써요. 겨울에는 보일러, 가스를 많이 씁니다. 겨울은, 여름에는 전기를 독점하는데 겨울에는 에너지가 분산이 됩니다. 사 분기는 기본적으로 장사가 안 되는 계절이죠. 당연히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이십사 년도보다는 매출력, 매출이 상승하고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겁니다. 이어주게 될 거예요. 기사도 그렇게 나와 있고 이십사 년도에 대한 부분보다는 매출액이 훨씬 더 성장하는 움직임들을 가져가고 있다. 분명히 언급을 했어요. 이 컨센서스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이 삼 분기보다 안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공통점으로는 에이아이 수요가 늘어나면서 전기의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다는데 여기서 구조적인 측면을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냉방의 유무, 냉방이 이 전기 독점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냉방을 사용하진 않지 않습니까? 겨울에. 보일러를 많이 사용하죠. 보일러는 전력이 아니라 가스 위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에 대한 부분은 삼 분기보다 안 좋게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우리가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에 지금 외인과 기관 이러한 주포들 쪽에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하는 움직임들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는 거다. 분명히 언급을 드렸고 이때 당시 제 과거 영상에서도 삼 분기와 사 분기의 구조가 좀 다르다 분명히 언급을 드리면서 분명히 이 근처쯤 왔을 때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다가 이 구조에 대한 부분들을 얘네들도 개인분들만 좀 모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서부터 매도를 잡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 분명히 언급을 드렸어요.
증가로
그래서 이 고점을 찍고 지금 연이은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혹여나 지금 구간 대응을 하시지 못하신 분들 어떤 식으로 우리는 대응을 잡아가셔야 되느냐? 우리가 좀 그래도 안도하셔도 되는 부분은 이 외국계 자금들이 좀 매수를 강하게 좀 가져갔어요. 이전 구간 우리가 증권사별 매매 동향 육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정말 많습니다. 거래원 매물대 분석으로 이 최근 평단가를 우리가 대충 살펴보게 됐을 때 맥쿼리 증권 같은 경우에 사만 팔천 원대, 육만 원대 구간에서 강한 매수 체결량을 보였고 유비에스, 메릴린치 사십 일 기준으로 볼게요. 메릴린치, 맥쿼리 육만 원대 구간 가장 강한 매수 체결량 보였어요. 골드만삭스 오만 원대 구간에서 매수 체결량을 많이 보였습니다. 제이피모간 오만 원대 구간, 육만 원대 구간에서도 매수 체결량 많이 보였죠. 그 말은 결국에 뭐냐, 지금 이 구간에 외국계 자금들, 이 메이저 창구들 쪽에서 매수 체결량을 많이 가져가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구간은 이러한 구조들, 사 분기에 대한 구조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 차익을 가져가면서 주가의 변동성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을 잡아가셔야겠습니까? 당연히 이 변동성들에 대해서 대응을 잡아가셔야겠죠, 여러분들. 이후에, 이후의 움직임들은 결국에 이 물량들을 위한 추가적인 이 차 파동 구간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저는 굉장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구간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변동성들이 심하게 나와주니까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서 대응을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가 뭐냐, 솔직히 오늘 좀 안 좋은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기사에서는 뭐 사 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저는 이 구조를 봐야 된다, 안 좋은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냉정하게 좀 봐야 된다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단기간에 나와줄 수 있는 변동성 구간에서 대응을 확실하게 잡아서 이 손실로 이어지지 않게끔 추후에 파동 구간이 나와줄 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욕을 먹으면서까지 우리 주주님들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이유는 지금 구간 이런 하락에 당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후에 파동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확실하게 준비해 놓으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면 좋겠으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칠육오이 공이칠일 그냥 우리 주주님들인 거 알아볼 수 있게만 칠 번, 행운의 숫자 칠 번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구간, 단기적인 변동성 구간에서 대응 잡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대응 전략 전달 드릴 거고요. 이 사 분기 컨센서스에 대한 대응 전략 전달 드릴 거고, 변동성들 속에서 우리가 일부 물량 조절 혹은 매수 진입을 노려볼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그 신호가 포착이 될 때 우리 주주님들 대응하실 수 있게끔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저와 함께 대응 잡아가셔야 되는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입니다. 우리가 지금 구간 이렇게 섣부르게 매수를 들어가실 구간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원전에 대한 좋은 중장기적 모멘텀이 존재를 하고 있고 배당금에 대한 좋은 움직임들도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은 그냥 섣부르게 행동하실 때가 아니라 전략 매수, 전략 매도로 행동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구간 대응을 좀 정해 두시고 일부 물량들로 우리가 좀 대응을 잡아 가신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구간은 대응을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되고, 솔직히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공일공 칠육오이 공이칠일 그냥 우리 주주님들인 거 알아볼 수 있게만 수-, 행운의 숫자 칠 번, 딱 칠 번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이 구간에서의 대응을 도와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손실 보시면 안 되잖아요. 지금 구간 우리가 대응 좀 잡아서 추후의 움직임들 정말 파동 구간이 나와주게 될 때 우리가 정말 월봉 차트를 볼-, 봤을 때나 연봉 차트로 봤을 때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떤 움직임으로 움직입니까? 여러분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를 사실 실적 구간에 맞춰서 반복하는 움직임들이 좀 강하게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움직임들에 대해서 이 고점에 대한 대응만 확실하게 준비를 해 놓으신다면 전혀 나쁠 게 아니다. 우리 손실로 이어지는 행동이 할 확률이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대응을 확실하게 준비해 놓으셔야 되는 중요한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하나 좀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 바쁘신 분들 위해서 바로 공개할게요. 이 로봇 황제주예요. 최근에 이 에이아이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에이아이 관련된 섹터들 강한 상승 구간이 좀 잡히고 있죠. 뭐 반도체나 원전이나 로봇이나 뭐 전력이나 한국전력도 그에 따른 수혜를 최근에 좀 받았었어요. 그런데 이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 최근에 좀 전반적인 조정 구간을 좀 겪고 있지만 최근에 뭐라 했습니까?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 그리고 트럼프까지 언급을 했어요. 이 수요가 폭발하는 에이아이의 최종 형태는 결국에는 로봇이 될 가능성이 높다. 아니요, 로봇이 될 거다. 트럼프가 분명히 밀어주겠다 언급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올해에 들어서 다시금 로봇 섹터 쪽에서 강한 움직임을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기 때문에 우리는 많이 오른 종목 말고 저평가된 종목을 찾으셔야 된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제가 준비한 선물은 이 원익홀딩스 같은 로봇주인 원익홀딩스와 비슷한 패턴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상승전 비슷한 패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평소 거래량의 다섯 배가량이 나와주고 메인과 기관들의 매집 패턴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개인들이 아직까지 큰 관심이 없어요. 그 말은 결국에 뭐냐? 이 본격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고 시장의 관심, 개인들의 매수세가 쏠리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잡힐 가능성이 정말 높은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제가 준비한 선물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 선물 영상 끝에 준비해 놨으니까 꼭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지금 한국전력 여러분들 손실이 크신 분들은 선물 꼭, 꼭 받아 가셔야 되고요. 지금 구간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삼 분기, 사 분기에 대한 구조적인 차이점을 우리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구간 저와 함께 대응 잡아 가시고 정말 중요한 신호가 나와줄 때 우리가 행동에 들어가신다면 추후의 움직임들에 대해서 정말 좋은 움직임, 결과를 얻어가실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저와 함께 대응 준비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분명히 언급을 드린 대로 움직이고 있듯 우리가 대응만 잡아 가신다면 추후의 움직임들에 대해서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얘기를 드리고 싶기 때문에 공일공 칠육오이 공이칠일 그냥 우리 주주님들인 거 알아볼 수 있게만 칠 번, 그냥 행운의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이 구간에서의 변동성들 확실하게 대응 잡아가실 수 있게끔 대응 전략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들 실시간으로 그 신호가 포착이 될 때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제가 준비한 선물이 바로 뭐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테마주나 단기 급등주 얘기가 아닙니다. 로봇 쪽에서도 정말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고 조만간 강한 상승 구간이 잡힐 가능성이 정말 높은 종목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로봇 황제주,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물로 좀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이 순간 그 종목명을 바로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에게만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왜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구간이 거의 끝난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대중이 잘 모르는 자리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 종목명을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로봇 섹터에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나와줄 가능성이 왜 높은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에이아이는 사람의 두뇌를 대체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뭐다? 사람의 팔과 다리를 대체하는 기술, 그러니까 바로 휴머노이드다. 로봇이죠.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황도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최종 형태는 로봇이다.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이 그 몸체를 찾고 있고 현재 그 중심에 있는 종목, 오늘 말씀드릴 로봇 황제주다. 이 종목 여러분들 최근 한 달간의 거래량이 평소에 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뉴스도 공시도 이슈도 없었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 바로 조용한 매집이다. 이 세력이 움직일 때 절대로 티를 내지 않습니다. 개인들이 눈치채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아놓고 급등이 시작이 되면 그제서야 뉴스가 터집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소개드릴 로봇 황제주 어떤 패턴을 보여주고 있느냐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상승형 매집 패턴으로 올리면서 일 차로 이 차로 매집을 진행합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을 털어내주면서 주가를 추가적인 하락을 시킬 때 다시금 매집을 진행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이 구간에서 하락을 시키면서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개인들은 당연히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마지막 매집이 끝난 이후 몇 개월 뒤에 바로 뭐다? 거래량들 터져주면서 일 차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 자, 다른 차트를 보셨을 때도 똑같은 패턴들이 나와주고 있죠. 일 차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은 이때 뉴스가 나와주게 되면서 개인들의 기대감이 붙습니다. 개인들의 기대감이 붙으면서 지금 일 차 상승 나와주고 폭등이 나와주게 되죠. 하락 매집 후에 급등하고 있는 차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집, 이런 매집 패턴들이 제가 말씀드린 로봇 황제주에서 포착이 되고 있고 현재 지금 마지막 매집이 거의 끝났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강한 상승 구간이 잡힐 가능성이 정말 높은 구간이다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소개드릴 로봇 황제주 어떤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이미 하락형 매집 패턴들이 나와줬고 이번에 마지막 매집이 나와줬다라는 얘기예요. 개인들을 털어주면서 거래량들이 나와주고 기관과 외인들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매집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지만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고
이제 곧 조만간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은 구간에 다가온 만큼
매집을 하고 있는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고 아직까지 대중의 기대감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고 계시는 찐 구독자님들에게만 선착순으로 좀 로봇 황제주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선착순으로 전달드리고 있고 지금 상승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영상 보신 이상 제가 드리는 선물 얼른 받아 가셔야 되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이 공이칠일 로봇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종목명과 진입 구간, 손절 라인과 목표가까지 제가 직접 정리한 자료들 그 즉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 특별한 선물이 여러분들 단순한 정보 하나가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이 시작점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제 목표 딱 하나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시장에서 진짜 경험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 그냥 흘러가는 테마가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제가 매집 구간까지 확인한 종목만 선별을 했기 때문에 우리 진심으로 이번 기회에 우리 주주님들 모두
좋은 결과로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진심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주주님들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